형. 누구세요?
아, 아, 제가요. 가해자입니다. 교통사고 낸 사람이 저거든요.
아...
우선 그 사과부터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기적처럼 깨어나서 정말 다행입니다. 뭐, 뭐 하는 거야?
아! 아... 누군 되고 누군 안 되고.
뭐, 뭐, 뭐가?
왜 갑자기 반말하세요? 가해자가?
아니, 내가 뭐 가해자는 가해자지만 내 한참 형이거든.
제가 몇 살인지 알아요?
아니, 내가 그건 모르고 뭐 아무튼 이, 이 지문 등록 안 된 미성년자라는 것만 알아.
아...
아니, 근데 그 뭐라도 기억나는 건 없어? 그 뭐 이름이라든가 뭐 학교라든가 부모님 이름이나 그 밖에 뭐 여러 가지. 어, 없어? 너 그 쫓기고 있었다고 했지?
네.
다른 거 더 기억나는 건 없어?
없어요.
너 혹시 그 카... 아니다.
뭔데요?
하, 이런 걸 딜레마라고 한다.
예?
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의 기억을 깨울 수도 없고 기억을 깨우지 않으면 진실을 알 수가 없고.
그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요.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확인했었어요?
뭐 특별한 건 없었어. 볼펜, 만년필 같은 뭐 필기구랑 돌덩이랑.
돌덩이를 왜 갖고 다녀요?
내가 묻고 싶은 말이다.
그리고요?
어, 구식 그 카세트 플레이어?
마이마이요?
어, 어, 그래. 그 마이마이. 넌 어떻게 그런 걸로 음악을 듣냐? 구하기도 힘들 텐데. 레트로 감성 소년이냐?
그럼 음악을 뭘로 들어요?
어플로 듣지.
그게 뭔데요?
어플이 어플이지 뭐긴 뭐야.
그 녹음기 같은 거예요?
야, 너 그런 것까지 다 잊어버린 거야?
무섭게 왜 그래 또?
불안하고 불길해요.
왜 누가 또 널 불러?
느껴져요. 이건 뭐예요?
내비게이션.
그게 뭔데요?
길 안내해주는 장치?
아, 그래서 지도가 있구나. 신기하다.
네가 더 신기하다.
내가 왜요?
텔레파시의 염력에 정체 모를 슈퍼파워로 장착된 초능력 소년이 내비게이션도 모르는 슈퍼 바보니까.
다 형 때문이에요.
번개 때문이야.
이 동주라는 이름도 왠지 친근해요.
윤동주 때문이야. 익숙하니까.
알았어요.
뭘.
그렇게 싫으면 보호소로 가죠 뭐.
싫다고는 안 했다.
그럼 내일 퇴원할게요.
생각이 많다 지금. 적은 가까이 두란 옛말을 따를지 말지.
내가 적이에요?
비유야.
우와, 건물이 엄청 많네요. 왜요?
미세먼지 들어와.
미세먼지가 뭔데요?
아이 그러니까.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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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신이야 삭신이야 아이고 아이고 내가 너 때문에 진짜 고생이 많다.
거짓말을 진짜 잘하던데요? 아까 경찰한테요. 이 우연히 발견한 낙서가 마음에 걸렸어요. 낙서에 그려진 우체통을 단서로 아이의 집을 찾아봤습니다.
그건 맞잖아.
마침 현관문이 열려 있어서 들어가 봤더니 방 안에서 아이의 신음소리가 들렸어요. 방문은 잠겨 있고요.
그럼 기억 상실증 걸린 슈퍼히어로가 벽에 그려진 낙서에서 학대받은 아이의 고통을 보고 듣고 순간이동까지 해갖고 아이를 뭐 구해왔다고 하랴? 어? 잘도 믿겠다. 나보고 미쳤다고 할 거다 아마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
그애 엄마가 다 봤어요.
그 여자가 뭐라고 하든 아무도 안 믿을 거야. 너라면 뭐 믿겠냐?
죽이려고 했어요.
뭔 소리야?
그 아이 엄마요. 아, 피곤하다. 일찍 잘래요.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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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내일 퇴원하자. 내가 데리러 올 테니까 딱 준비하고 있어.
형네 집으로 가요?
가해자가 뭐 힘이 있냐? 피해자 요구사항을 들어주는 수밖에. 그 산적한 문제는 퇴원해서 차근차근 생각해보자. 그 네 이름도 그 하나 짓고.
이름이요?
아이, 부를 이름이 없으니까 내가 너무 불편해.
근데 이거 카메라도 돼요?
영화도 본다. 어, 영도야.
와, 신기하다.
그걸 뭐하러 가져가? 신지도 입지도 못할걸.
내 맘이에요.
그 필요한 거 그 형이 다 사줄 테니까 그거 버려.
내 맘이에요.
은근 꼴통이다. 그리고 내 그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너 나하고 지내는 동안에는 너 사고 치지 마.
약속은 못해요.
제발 무사히 좀 지내자. 어? 그냥 무시해. 보여도 들려도 못 본 척 못 들은 척 그냥 무시해버려.
형은 그게 가능해요?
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이 그 일이다.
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이 그 일인 사람도 있어요.
대놓고 꼴통이네 아주 그냥. 누군가의 인생은 누군가의 인생인 거야. 너한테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해도 남의 인생을 바꾸는 건 그 월권이야. 인간이 신이 되려고 하면 악마가 될 수도 있어.
두 사람이 있어요. 착한 사람이 살려면 나쁜 사람이 죽어야 돼요. 형은 어떻게 할 거예요?
나쁜 사람 뭐 죽어도 된다고?
질문은 내가 했어요.
둘 다 살려야지.
아니, 질문이 그게 아니잖아요.
질문 자체가 틀렸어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좌 아니면 우, 좋은 놈 나쁜 놈, 어? 청년과 노인, 여자 남자. 이분법적이고 편을 가는 이 편협한 생각이 혐오를 부추기고 인간을 좀스럽게 만드는 거야. 인간이 뭐 그렇게 단순한 줄 아냐? 누구나 다 자기 안에 이 선악이 공존하는 거야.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.
아니, 조용히 좀 해요.
야, 너 임마 형이 말하는데 이...
아니, 시끄러워서 노래가 안 들리잖아요.
노래? 무슨 뭔, 뭔 노래?
이거 소리 어떻게 키워요?
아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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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문제 없어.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.
야, 근데 너 이 노래를 어떻게 아냐? 뭐 가고 싶어!
힘들고 외로웠지. 그건 연습일 뿐이야.
나머지
넘어지진 않을 거야. 나는 문제 없어.
문제 없어! 나는 문제 없어!
나는 문제 없어.
그 일 번 누르면 나한테 전화되니까 그 무조건 일 번 눌러.
카메라도 되고 마이마이도 되는 거죠?
마이마이는 무슨. 집에 가서 그 매뉴얼 보고 공부해. 퇴원 축하 선물로 사주는 거니까 너 그거 잃어버리지 말고.
네가 기억을 잃어서 그렇지 너도 예전에는 게임 엄청 했겠다. 어? <laughs> 이제야 좀 십 대 같네. <laughs>
톡할게.
톡?
씹지 마. 씹으면 네 비밀 다 폭로해버릴 거니까.
톡이 뭐예요?
어, 그거 사귀자는 거야?
씹지 말라는 건요?
응, 너 거절하면 너 죽는다.
에?
밥 먹으러 가. 아니 그 이 한우 특등심으로 사준다고 그러니까 이 햄버거가 뭐야?
형은 형제 없어요?
없어.
음. 아빠는 몇 살 때 돌아가셨어요?
다섯 살 때.
음, 기억도 잘 안 나겠네요.
그렇지.
엄마랑은 왜 같이 안 살아요?
너를 찾아. 내 호구조사 하지 말고.
내일 현수막부터 걸어요. 나를 찾아야 하니까.
그놈의 현수막 아주 그냥 빨리 걸든가 해야지 이제. 아니 내가 그거 진짜 좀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 기억이 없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?
음, 어린애가 된 것 같은 기분이라고 해야 하나?
구체적으로 말하면.
기억이 차곡차곡 쌓여서 내가 되는 건데 기억이 없으니까 매일 모르는 걸 새로 하나씩 배워야 하잖아요. 어린애처럼.
어, 그렇겠네.
뭔가 흩어진 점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게 선으로 잘 이어지지가 않아서 답답하고요.
아니 그 흩어진 점 같은 게 있기는 해? 한편으로는 뭐 부럽다.
뭐가요?
이 잊고 싶고 지우고 싶은 기억은 없잖아. 이제부터 그 뭐 좋은 기억만 쌓으면 되는 거고. 이 기억이라는 게 아주 못됐거든. 기억하고 싶은 기억은 희미해지고 잊고 싶고 부끄러운 기억은 자꾸만 앞으로 튀어나오고.
아, 형도 가끔은 진지하구나.
아주 그냥 형을 가지고 놀아라. 응? 아니 너 그 번개 어떠냐?
어떠냐냐?
네 이름 번개 맞고 나타났으니까 번개.
싫어요.
천둥은? 야, 그 운석 좋다. 어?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졌으니까 운석.
어떻게 작가가 됐어요?
그러게 말이다. 네 덕분에 됐다. 아유, 참.
나요?
야, 덕분이 좋다. 어? 신의 계시처럼 나타났으니까 이 신덕분. 어. <laughs>
소리쳐 어때요?
소리쳐.
개소리 집어쳐.
확 그냥 아주 그냥 까분다. 야, 무명은 어떠냐? 어? 이름이 없으니까 무명.
지금까지 중엔 그나마?
죽었다 살아난 기적의 소년. 야, 기적이는 어때? 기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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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적. 아, 안 되겠다. 발음이 기적이 같아갖고.
와, 이게 작업실이에요? 완전 으리으리하다.
넓기만 하지 뭐 별것도 없어. 내 것도 아니고. 오늘은 일단 그 내 옷으로 갈아입고 내일 옷이랑 이것저것 필요한 거 쇼핑하자.
가족 찾으면 가야 하니까 딱 필요한 것만 사요. 이 책을 다 읽었어요?
책이란 게 원래 읽으라고 있는 게 아니야. 존재 그 자체로 이 심신 안정이 되는 거거든. 그리고 저쪽이 저 네가 잘 때인데 그 침대는 내일 배달된다니까 오늘은 여기 그 소파에서 자.
이불 없어요? 바닥에 이불 깔고 자면 되는데.
이불 같은 소리 한다. 넌 씻고 그 옷부터 갈아입어. 네, 욕실에 옷 갖다 놨다.
씻는 게 뭐가 급해요.
아이, 빨리 씻으라니까.
왜 자꾸 씻으래요? 결벽증이에요?
어, 결벽증이 강박증. 그러니까 씻어. 어, 저, 저, 저기가 욕실. 어, 빨리.
아, 진짜 이상한 형이야.
어, 깨끗이 씻어.
대충 씻을 거예요.
에이, 참 진짜.
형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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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름 정했어요.
뭐, 뭐로 정했는데?
기적이요.
아이, 그 발음이 그 이상하다니까.
아니, 상관없어요?
일어서서 카드를 먼저 대어주십시오. 일어서서 카드를 먼저 대어주십시오.
왜 안 되지?
저기요.
아, 또 전화 또 왜 안 받아? 야, 이강산이 아니야, 이, 이, 이기적이. 너 지금 어디야?
제가 이씨예요?
아, 이 씨든 김 씨든 너 지금 어디야? 아니, 길도 모르는 놈이 어딜 가는데?
핸드폰 내비게이션으로 찾으면 되죠. 약속 있어요. 만날 사람이 있어요.
네가 만날 사람이 어딨어?
난 뭐 만날 사람도 없는 줄 알아요?
누군데?
있어요.
누구냐고?
알 거 없다고요.
너 그 여학생?
아니거든요.
맞구나.
돈은 나중에 갚을게요.
야, 기적아! 아니, 너 약속 있다고 그러더니만 여긴 도대체 왜 온 거야?
모르겠어요.
야, 네가 모르면 누가 알아?
그러니까요.
아니, 어떻게 오게 된 건데?
다른 곳에 있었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여기예요.
뭐 그냥 온 거야? 뭘 보거나 듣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?
기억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아요. 기억엔 없지만 이곳도 낯설진 않아요. 지금은 점처럼 끊어진 기억이라 연결은 안 되지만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요.
어, 다행이다.
아, 그리고 형.
네?
갑자기 왜 존댓말이에요?
그러게 갑자기 존댓말이 튀어나오네. 네가 막 어른처럼 보이고.
형네 아버지 오래전에 돌아가셨다고 했죠?
어, 왜?
형 아버지를 만난 기억이 났어요.
뭐?
왜 그런 기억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돌아가신 분을 만났을 리가 없잖아요.
무슨 기억인데?
여러 가지.
여러 가지 뭐.
형이 잃어버린 가방이요. 그걸 형 아버지가 나한테 줬어요.
아니, 우리 아버지가 너한테 가방을 줬다고?
기억은 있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.
아니, 정말 우리 아버지가 너한테 가방을 준 기, 기억이 있어?
네. 아무도 믿지 말라면서.
아무도 믿지 마. 보육원으로 가면 절대 안 돼. 어서 가, 어서.
진짜 말이 안 되지만 교통사고를 당한 게 그날인 것 같아요. 아, 기억에 오류가 생긴 게 맞나 봐요. 돌아가신 분은 어떻게 만나겠어요?
일막과 이막 그 사이에 아버지 얘기가 있어. 카이도 모르는 숨겨진 이야기. 왜 여기 있어? 왜, 왜, 왜? 빨리 타, 빨리, 빨리.
자기가 안 열어놓고선 어디 가는 거예요?
아버지를 만난 날, 그러니까 가방을 받은 그날 너 사고가 났다고 했지?
불가능하지만 기억은 그래요.
불가능하지. 우리 아버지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죽었고 넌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있으니까.
아, 황당하다는 거 알아요. 기억에 오류가 생겼다는 거 인정한다고요.
기억의 오류가 아니라 시간의 오류야.
무슨 소리예요?
세상에 우연은 없어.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돼 있어.
알아듣게 좀 얘기해요.
Back to the future. 야, 꽉 잡아. 저기에 동주서점이 있었어. 재개발로 헐리기 전까지.
그럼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건 뭐예요?
형이 말했지. 과거는 중요하지 않다고. 현재를 살아. 그냥 네 행복 위해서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면서 살아.
갑자기 무슨 소리예요?
너한테 왜 기적이 일어났는지 알아? 신이 너한테 기회를 준 거야. 이제부터 좋은 기억만 만들면서 행복하게 살라고 준 기회. 너한테 기적이 일어난 이유야, 그게.
헛소리 그만해요.
생각해봐. 왜 네 기억이 사라졌을까? 그건 기억하지 말라는 신의 계시야. 왜겠어? 괴롭고 고통스러운 기억이니까. 신이 아니더라도 인간은 고통스러운 기억을 스스로 지운다는 얘기가 있어.
뭐 하자는 거예요?
진심으로 너 생각해서 하는 얘기야. 네 인생도 책임 못 지면서 남의 고통 보고 듣고 끌어안고 오지랖 떨지 말고 너를 위해서 너만 생각하면서 너 좋은 거 행복한 것만 생각하면서 살아.
내 인생이에요.
네 인생이 내 인생이기도 해.
형,
새로 시작하는 거야. 기적이라는 이름으로 호적도 만들고 학교도 다니고 형이 그렇게 해줄게.
나한테 감추는 거 있죠?
감추기는 뭘 감춰?
있어요. 진실을 말해요.
진실이 어딨어? 그래, 있다 하나 있어. 진실을 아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.
나한테 형이 있어요.
형을 만나야 돼요. 형을 찾아야 한다고요.
그래서 진실은 불편한 거야. 알면 알수록 불편한 게 진실이라고. 네 능력이면 돈도 많이 벌 수 있어. 일생 도움도 안 되는 남 뒤치다꺼리 능력 낭비하지 말고 이 계획만 잘 세우면 진짜 돈을 쓸어먹을 수도 있어.
쓰레기 같은 새끼.
뭐? 뭐?
난 내가 누군지 알고 싶은 것뿐이야. 나쁜 기억이든 고통스러운 기억이든 그게 전부 나라고. 현재를 살라고? 신의 계시! 개소리 하지 마.
너 임마 지금 형한테.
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현재를 살아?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가 있어? 돈이 그렇게 좋으면 너나 돈 많이 벌어, 이 나쁜 새끼야!
야, 이 분위기 왜 이렇게 호러냐 이거. 아니 무작정 가서 뭐 어쩌자는 거야.
골프채로 여자를 때렸다니까요.
아니 오토바이 뒤에 같이 타고 갔잖아. 허리까지 꽉 잡고.
도와달라고 했어요.
야, 다른 땐 순간이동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안 됐잖아. 야, 불길해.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야, 우리가 경찰도 아니고 폭행당하는 현장을 목격한 것도 아니잖아. 넌 가능하면 사람들 눈에 띄면 안 돼. 너 드러나면 위험해.
형은 가서 돈이나 많이 벌어요.
알았어. 야, 그러면 이렇게 하자. 너 막말한 거 사과해. 너 사과하는 것도 용기야.
미안해요.
사과로 끝날 일은 아니고.
가버린 몬스터
다 알고 있었어. 근데 왜?
죄의식 없이 나를 침 뱉는 liar. Cause you said 감정 없는 눈빛으로 그럼 난 상처
어?
소용돌이치는
지금 왜 여기 있어?
이곳에서 빠져나와 얼어붙은 미소 속 진짜.
야, 이 기자! 뭐 하는 거야, 여기서? 야, 너 아침부터 나가서 여기 와 있었던 거야? 너 밥 먹었어? 너 돈도 없을 거 아니야?
얘기해! 다 알고 있었지! 사실대로 말해! 뭘 어떻게 한 거야! 미쳤어! 말하란 말이야!
왜 이러는 거냐고! 왜 이러는 건데!
몰라서 그래!
대답해! 미친놈처럼 이러는 이유가 뭐야!
얘기해줘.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? 왜 이천이십이 년에 있는 거냐고! 내가 과거에서 온 게 맞아?
일단 타. 내가 아는 건 다 얘기해 줄 테니까.
돌아갈래.
방법은 있고. 무슨 생각하는 거야?
여기 올 때하고 똑같은 방법.
야, 이 기자.
야, 강산아! 아! 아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아, 아니야. 응? 뭐야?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야, 우리, 우리, 우리가 왜 여기 있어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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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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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야, 그거? 순, 순간이동! 테, 텔레포트 한 거야?
몰라요. 나도. 아!
꿈은 아니네?
아니, 자기 얼굴 놔두고 왜 나를 꼬집어요?
뺨이 그렇게 소중한 놈이 그 죽는 건 괜찮냐? 거기가 어디로 뛰어들어 겁도 없이. 그러다 진짜 죽으면 어쩌려고 임마.
그런 형은요, 죽으려고 환장했어요?
환장? 이제 아주 그냥 막 나가는구나. 이.
내가 형보다 먼저 태어났어요. 한참 형이라고요.
살아온 세월이 나이야 임마. 넌 이십칠 년 꽁으로 건너뛴 거니까 지금도 청소년이고.
그걸 알면서 왜 숨겼어요? 다 알고 있었으면서 왜 말을 안 했냐고요?
어머, 내 차.
말 돌리지 마요.
아니, 거기 그 중요한 거 있는데 내 시동도 켜놓고 왔단 말이야. 왜 씨지기 내 핸드폰 어디 갔나? 어? 저기 그 형이 그 중요한 일이 있어서 내 지금 나가봐야 되니까 이 얘기는 다녀와서 하자.
지금 과거에서 온 내 얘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?
있어.